안녕하십니까. 남동구 댄스 스포츠 연맹 회장 오병기입니다. 2월 9일 남동구 소래포구 해오리 광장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오늘은 사람들이 전혀 보이지도 않네요. 이 넓은 광장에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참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남구 수림공원에는 아침 6시부터 7시까지 공원에서 하는 에어로빅 한번 찍어 오겠습니다. 토요일 날은 저희가 남동구 해오리 광장을 운영하지 않은 관계로 제가 한번 동영상을 토요일 날, 거기도 토요일 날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할 것 같습니다. 거기 가서 한번 찍어 오겠습니다. 참 오늘은 진짜 바람이 많이 불어 손이 너무너무 시렵습니다. 그래도 세종은 해오리 광장을 잊지 않고 오늘도 찾았습니다. 내일도 세종은 해오리 광장을 찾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여기에도 저희 회원님들이 많이 오실 거라 예상하고 세종은 그때를 기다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세종이 이 세상을 살아있는 존재까지, 그때까지는 세종은 여기를 놓지 않겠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어떤 제가 할 수 없는 일이 됐을 때는 어쩔 수 없겠죠. 근데 그때까지는 세종은 해오리 광장을 놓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해오리 광장의 아름다운 전경입니다. 손이 비디오 찍는데 너무 시렵네요. 자, 오늘은 이만 찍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래포구 해오리 광장에서 세종이었습니다.